날씨 좋네요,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여기는 울산이고요. 울산에 여러분 캠핑카를 담다입니다. 자, 이곳에서 오늘 이전에 방송 한번 나갔었는데 경주의 바람의 언덕인가? 거기서 촬영 한번 했었는데 오늘은 실내 전시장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 이 친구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공개해서 보여드린 적은 있지만 오늘 실내에서 한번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 수도 공급하시면 되겠고요. 오토매틱 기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할 때는 크게 부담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그 스타일에서는 조금 다르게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차별화는 있어요. 그리고 옵션이 지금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슈퍼밴 3가 되겠습니다. 비교적 큰 전장과 전폭과 크기를 가지고 있고 하지만 기동성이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겁니다. 기억나시죠? 예전에 실외에서 한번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실내에서 보셔도 안락하고 중후하고 괜찮은 차분한 톤을 보여주는 차량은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서비스 공간이 되겠고요. 비교적 크죠? 많은 짐을 수납을 하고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요소수였군요. 그리고 한전전기 인입구, 그리고 이쪽은 자, 외부 샤워기 연결되어 있는 범위가 되겠네요. 블루톤인데 굉장히 반투명 색깔의 호스를 사용을 하셨군요. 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공간도 비교적 커요. 작진 않습니다. 재밌는 건 이쪽에서도 함께 열린다는 점이 특징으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닫을게요. 커다란 어닝이 적용되어 있는데 어닝 등의 폭이 길기 때문에 밤에 많이 환하고 풍족한 조도를 보여주고요. 자, 이쪽에 계단을 자, 신발 벗고 올라가서 보면은 자, 이쪽에 신발장, 수납장이 또 있어요. 자, 여기 어닝대가 또 있고요. 이쪽에 모기장이 또 있습니다. 이 모기장은 여러 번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크게 불만족스러운 사항은 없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고장이 잘 안 나요. 내구력이 그만큼 좋아진 거고 좋은 제품을 채택을 하셔서 괜찮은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우리 주부님들의 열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이 없는 버전도 있대요.
그렇죠. 지금 좀 아까 제가 오, 와, 이거 깨알 같은 그죠? 이렇게 몇 가지를 넣어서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무를 좀 많이 경량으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교적 가벼운 개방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열었을 때 개방감이 가볍다는 얘기죠. 이렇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고요. 부드러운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부에도 이쪽 하나만 열어보면요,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은 고정식은 없습니다. 변기가. 하지만 이동식 대포드 변기 하나 놓으시고, 참 바닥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 여기에 물이 묻거나 해도 곰팡이가 슬지 않는 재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거고, 상부에 이렇게 팬이 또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키면은 작동 잘 되고, 이쪽은 수납 공간이고요. 많은 걸 수납할 수 있겠죠? 이 바닥 장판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마치 뭐라고 그럴까요? 앤틱풍 느낌도 나고요. 요트보다도 제가 봤을 땐 한 수 위의 느낌이 좀 많이 나기도 합니다. TV bracket 튼튼한 거 장착이 되어 있고, 바로 밑에 오디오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솔라 전지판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태양광 쓰시면 되겠고, 여기는 USB 3구랑 돼지코 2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기 사용에 있어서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전력 범위는 많이 신경을 쓴 차량은 분명히 확실하고, 요즘 전력 범위 내에서 소홀히 하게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많이 싫어하십니다. 근데 이 차량은 충족을 해 놓은 상태가 되겠고요. 자, 이쪽도 수납장, 라면과 햇반과 각종 음식류들을 식자재 보관할 수 있고요. 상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쪽 지금 잠겨 있군요. 냉장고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되겠죠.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자, 전자레인지는 사이즈 생각보다는 큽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아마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크다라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아래쪽으로 온기 토출구가 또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테이블을 내려서 평상으로 만들어서 2인 또는 3인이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벙커베드가 있잖아요, 저쪽에. 자, 여기 벙커베드는 한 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만약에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두 분은 힘들고, 좀 슬림하신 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두 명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이쪽에 상부에 또 수납장 또한 이렇게 세 칸이 있고, 맞은편도 상부에 수납장 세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처 설명 못 드렸지만 이렇게 TV 위쪽으로 바로 들어오자마자 도어 열자마자 컨트롤 패널 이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에서는 이제 전등에 대한 범위 이렇게 직접적으로 터치를 해서 하나하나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냉장고를 켜고 끄는 거, 환풍기, 뭐 기타 펌프, TV, 인버터 다 잘 되고요. 태양광의 어떤 적산량은 아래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은 메인 전기에 대한 에너지의 양, 파워의 양, voltage 등등을 이쪽으로 확인하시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전석하고 수로 공간도 괜찮고 독립적으로 이렇게 커튼을 사용을 하셔서 온풍에 대한 거를 열을 좀 막을 필요가 있다 하시면은 그렇게 또 독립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양쪽에 스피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전기 사용과 이런 범위 내에서는 어디 하나 부족함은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리얼하게 한번 보여드렸고 슈퍼밴 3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을 한번 실물로 보시고 캠핑에 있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차를 보시고 선택을 하라고 했잖아요. 이 차량의 화물 기반이지만 캠핑에는 최적화된 따라올 차는 없어요, 사실. 그 범위를 생각하신다면은 요 슈퍼밴 3 모델을 선택을 하셔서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나는 죽어도 화물이 싫다 그러면 저쪽에 맞은편에 있는 스타렉스 기반의 차량도 괜찮고 작은 티볼리 차량도 있습니다. 그 차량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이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도 현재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광활한 공간을 제공하는 유로밴이었고요. 일단 중고차를 기반으로 빠르게 생산 및 판매할 수 있다는 그 매력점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유로밴은 총 4가지 모델이 있어요. 4가지 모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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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지금 출고 대기하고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티볼리 캠핑카 차량이 되겠습니다. 인기가 좀 많은 친구죠. 자, 빅정보 하나 말씀드릴게요. 현재 포항점에 전시차 딱 있습니다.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즉시 말이죠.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되겠네요. 현재 완전 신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작고 아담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출 선반도 따로 있고 전기적인 장치도 안정감 있게 잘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불편함이 없으신 지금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상부에 팝업도 있고요. 올리시면은 작지만 아담한 팝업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많이들 보셨기 때문에 별도로 제가 언급을 하지 않아도 이 친구 인기 많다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범위가 좀 착할 것 같고, 본 영상은 일단은 가격적인 정보를 제가 연락처만 넣겠고, 그거는 이제 상담으로 해결하시는 것을 제가 권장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옵션가가 서로 다른 범위가 있으니까. 귀엽죠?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참, 얘는 이렇게 올려서 보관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딱 하고 또 여기를 쓸 때는 이렇게 내려놓고 약간 무게는 있지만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쪽은 잠금 장치.
그렇군요. 이쪽도 작은 수납장도 또 있어요. 수납이 아니다, 죄송합니다. 그 전기장치를 볼 수가 있고, 귀엽게 구성이 돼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지금까지 지켜본 바 결론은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더 많아요. 사실은 남성분보다는. 꼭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블라인드도 상당히 고급 질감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런 데도 하나하나가 매칭이 참 잘 되어 있어요. 오케이. 네. 짜잔. 제 신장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 보십시오. 생각보다는 많이 큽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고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현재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많이 크죠? 많이 큰 공간을 보여주고 상부에 이렇게 터치식 무드등도 있고, 이게 락킹 해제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를 닫아요. 자, 독립된 공간이니까 마스크 잠깐 내릴게요. 저한테는 조금 작습니다, 솔직히. 근데 우리 여성분들 그리고 표준 정도의 키를 가지신 분들은 충분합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커버가 또 됩니다. 커버를 내리셔서 완전히 하시면은 취침하기는 충분하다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180 키는 조금 타이트하고 175에서 178 키 정도는 여유있게 취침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끝으로 와서 머리를 들어 올리면 여기는 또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작은 어떤 사이즈의 캠핑카는 아니고, 이 차량은 티볼리 아담한 사이즈잖아요. 하지만 티볼리라는 차는 기동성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인 어떤 범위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모로 봤을 때는 인기 있는 비결은 바로 가격적인 가성비, 합리점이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 보기 전에 몇 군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돼지코 2개 준비되어 있고, 여기 USB랑 시거잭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온기 올라올 수 있는 토출구가 또 있고요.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이쪽을 이렇게 해서 추가적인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괜찮죠? 그리고 다시 내려가 볼게요. 지금 제가 일어났어요. 이 정도 느낌? 이쪽으로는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는 메쉬 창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네요. 이렇게 흥미롭죠? 그리고 여기를 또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티볼리라는 차량을 가지고 디스플레이도 보고, 여기서 한 분 또는 두 분이 주무시고, 상부에서 또 두 분은 좀 타이트하긴 하겠다, 세 분 정도는 잘하면 도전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거 다 떠나서 나는 그냥 캠핑을 작게 한번 꿈을 키우고 싶다 그러면 얘는 딱 맞는 차량이 되는 거죠. 자, 블라인드 다 잘 들어가 있고 디스플레이도 훌륭하고 운전할 때 편안합니다. 통풍까지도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완전 오토매틱이고, 그러니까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시트도 그대로 살려 있기 때문에 이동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슈퍼밴 3 차량을 한번 보고, 추가적으로 여기 울산점에서 여기는 캠핑카를 담다입니다. 가까우신 분들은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티볼리 베스트 캠핑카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감사합니다. 팝업 좀 한번 내려볼게요. 잘 만들었네. 그죠? 아담하니 괜찮네.